안녕하세요. 저는 인천 그린 취업지원실에 있는 안미향 취업지원 실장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희가 개강을 하게 되면 취업 오리엔테이션을 진행을 하고 있고요. 취업 오리엔테이션을 통해서 이제 취업 목적을 다지고 해당 과정에 대한 이제 직무 분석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가질 수 있는 방향을 미리 조금 안내를 드려요. 그러면은 이제 과정을 하시면서 자격증 취득이나 이제 취업에 대한 목적을 어느 정도 설정을 하고 이제 그 이후에 취업 상담을 진행을 할 때 조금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부분을 이제 질의응답을 통해서 좀 상담을 좀 매끄럽게 진행을 할 수 있어서 이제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고요. 과정 중간에 취업 세미나를 진행해서 이력서 작성법이나 면접 준비를 할 수 있도록 돕고 있고요. 입사지원서 같은 경우는 이제 안내만 드리는 게 아니라 훈련생분들이 직접 작성을 해서 이제 이력서를 어느 정도 완성할 수 있도록 지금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 인천 같은 경우는 시기에 따라서 취업에 필요한 모의 면접이나 알선 지원이나 동행 면접, 뭐 지역에서 하고 있는 이제 채용 박람회를 방문을 같이 동행으로 해서 조금 이제 채용 동향을 같이 파악하는 이제 그런 행사도 진행 중에 있습니다. 저는 먼저 출근을 해서 이메일하고 이제 메신저를 확인을 합니다. 그래서 이력서 클리닉 요청이 들어오는 게 있으면은 이력서 클리닉을 진행을 하기도 하고, 메신저에서 질문사항이나 이제 여러분들이 궁금해하는 것들이 있으면은 이제 그때그때 이제 피드백을 드려서 메신저 상담을 진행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제 그날의 상담 일정이 이제 저희가 매번 있어요. 그래서 스케줄에 따라서 상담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는 저희가 회계세무 쪽에 AT 발표가 있어요. 그래서 합격하신 분들은 이제 합격 내용을 보내달라고 말씀을 드려서 과정을 통해서 어느 정도 합격을 했는지 합격 내용을 파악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그 수강생 분들 한 분 한 분 다들 상황이나 사정들도 있고 이제 취업에 대한 의지도 강하셔서 다들 기억에 남는데요. 그 중에서 저희가 수료하신 분들이 다시 그린을 찾아주신 분들이 좀 기억에 남아요. 뭐 어떤 분들이냐면은 이제 저희가 그 사후 관리 차원에서 단톡방을 개설을 해서 채용 정보나 이제 저희 재직자 과정 안내를 꾸준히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취업하신 분들 중에서도 저희가 보내드린 정보를 보고, 아, 실장님 저 이거 수업 듣고 싶어요. 이 과정은 언제 하나요? 라고 이렇게 문의가 들어오세요. 이제 그러면 이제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본인이 하고 있는 일에 대해서 직무 역량 개발을 꾸준히 하고 싶은 그런 욕구가 있으신 분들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분들이 다시 저희 그린 재직자 과정으로 찾아오셔서 수업을 듣고 직무 역량 개발을 하시는 걸 보면은 이제 그때 조금 일에 대한 보람이나 이제 뿌듯함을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포트폴리오 작업의 경우는 훈련생 분들하고 강사분들이 제일 많이 이야기를 하고 조율을 하는 부분이라서 이제 제가 이제 그거를 깊게 관여하진 않고요. 저 같은 경우는 상담을 할 때 포트폴리오 제작에 대한 좀 마음가짐을 이야기를 하는 편이에요. 여러분들이 저희 기관에 오셔서 포트폴리오를 작업을 하시는데 작품집 느낌처럼 사실 작업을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본인이 이제 이 과정을 수강한 결과물인 거죠. 근데 저희는 사실 이거를 가지고 취업을 나가셔야 되는데 사실 본인이 원하는 포트폴리오보다는 기업에서, 회사에서 원하는 포트폴리오가 나와야 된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작품집이 아니라 이거는 회사에다 제출하는 제안서라고 생각을 해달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 본인이 취업하고 싶은 그 분야의 이제 동향이나 그 회사에서 하는 포트폴리오들을 많이 숙지를 하셔서 그거에 맞게 본인의 이제 개성이나 컬러를 좀 넣어서 작업을 하시면은 구직 활동 하실 때 좀 더 반응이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저희 인천지점 같은 경우는 이제 취업에 최적화되어 있는 기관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 이유는 이제 교강사 분들과 저희 취업지원실과 이제 훈련생 분들의 삼박자가 제일 잘 맞다고 생각이 들어요. 강사분들하고 저희도 사실 수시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소통을 되게 자주 하는 편이거든요. 그러면서 학생분들에 대한 이제 취업에 대한 걱정과 조금 정보를 공유해서 훈련생분들이 이제 취업을 잘 할 수 있도록 매 순간 고민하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가 세미나 때 마지막 PT에다가 이제 넣는 글귀가 있는데요. 준비된 자가 면접 기회를 먼저 얻는다라는 말이에요. 사실 저도 20대 때 직무에 대해서 고민도 많이 해본 경험도 있고 직무를 변경해본 경험도 있고요. 또한 경력 단절을 경험하고 재취업에 성공하기도 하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충분히 할 수 있고 원하는 꿈을 이룰 수 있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취업 준비를 혼자서 하기에 되게 힘드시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하고자 하는 일에 대한 준비를 저희 인천 그린 취업지원실 시스템과 함께 하시면은 더 빨리 여러분들이 원하는 취업을 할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